김장무 뽑는 날에 대해 알아두면 좋은 이야기. 안녕하세요. 삶의 텃밭 강산재입니다. 오늘은 김장무 뽑는 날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무는 봄에도 파종합니다만 우리네 텃밭에선 김장무 재배가 대세이지 싶습니다. 돌아보면 갈수록 김장채소 재배가 녹록치 않습니다. 우선 기후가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김장무는 대표적인 혼행성 채소라서 생육조건이 15도에서 20도 정도 사이를 좋아하는데 우리가 그 환경을 맞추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김장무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김장을 언제 할 것이냐는 거죠. 왜냐고요? 김장무는 70일무가 가장 맛있기 때문입니다. 70일이라면 두 달 열흘입니다. 물론 꼭 70일 만에 수확하는 것은 아니고요. 보통 80일 내외 기르는 것이 일반적이죠. 김장은 지방과 각 가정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중부지역이면 제일 많을 때가 11월 초 중순경이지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때부터 거꾸로 70일에서 80일 정도 역산하면 김장무 파종 날짜를 잡히는 셈입니다. 물론 품종에 따른 차이는 있겠고요. 중부지방이라면 8월 하순쯤이 되겠죠. 파종을 그때 합니다. 형편에 따라 이보다 더 빠를 수도 늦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 정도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김장무는 적정시기 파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10월 하순 정도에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이런 곳이라면 당연히 빨리 심어야겠죠. 남부지방이라면 8월 하순은 너무 이른 파종이 되겠죠. 남부지역은 9월 초 중순도 무난합니다. 김장무 재배 포인트는 말씀드린 기후에 따른 파종 시기의 중요성이고 다음은 솎아주기, 추비, 물관리, 병충해 관리가 되겠죠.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해선 안 되는 것 잘 아실 겁니다. 올해도 우여곡절은 많았지만 이제 김장무 수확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장무 뽑아낼 때가 왔다는 거죠. 그때가 언제일까요? 김장무 뽑는 날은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이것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따질 것 없이 두세 번 서리 마친 후 무가 얼기 전에 뽑아내면 됩니다. 왜 서리를 마치느냐고요? 그건 이렇습니다. 저온 자극 효과라는 것입니다.
잘 자라던 무가 저온기가 닥치면 당연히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자신의 몸에 춥고 차가움이 닿는다는 걸 느낌으로 아는 거죠. 이때부터 전분이 당분으로 변화되는 생리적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린 이런 현상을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무가 다가오는 추위에 대항하기 위해 전분을 당분으로 바꾸어 추위와 맞서려고 전투태세를 갖춘다고요. 이 말 틀린 말 아니죠. 이 결과로 추위를 경험하지 않은 봄무보다 추위를 맛본 김장무가 당분이 늘어나 훨씬 더 단맛이 강한 맛난 무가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서리를 마치는 것이 김장무 재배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오랫동안 추위에 노출시켜도 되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무는 배추와 달리 추위에 썩 강하지 못한 편입니다. 무의 동해 한계 온도는 영하 1.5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외기 온도가 영하 2에서 3도 정도가 되면 무가 동해, 즉 어는 상황이 된다 이거죠. 무가 얼면 품질이 극도로 나빠져 식용이 어렵게 되고 또한 저장 자체가 불가하게 됩니다. 바람든 무가 된다고 하죠. 영하 1.5도 아래로 떨어지기 전에 무를 수확하는 것이 첫째 조건입니다. 그 전에 오는 약한 무서리 정도는 두세 번 마치는 것이 저온 자극 효과에 의해 단맛 증진에 더 좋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동해가 걱정된다면 서리 오기 전 수확도 못할 것 아닙니다. 다만 단맛이 조금 적긴 합니다. 된 서리가 아닌 묽은 무서리를 두세 번 정도 마치고는 싶은데 동해 걱정이 된다면 일기예보 보시고 그날만 부직포 등으로 덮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영하의 날씨가 2, 3일 계속된다면 앞당겨 뽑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이때 참고할 주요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무가 서리를 맞고 잎이 얼어있는 상태에서 만지면 안됩니다. 곧 해가 떠오르고 기온이 상승하면 스스로 원위치 않은 요수를 보게 되니까요. 하얗게 서리를 뒤집어 쓰고 꽁꽁 언 것처럼 보이던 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멀쩡하게 되니까요. 이때 수확하면 됩니다. 수확할 때, 즉 무를 뽑아낼 때 꼭 장갑을 끼는 것이 좋습니다. 의외로 맨손으로 뽑아내다가 무 거죽에 상처를 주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이기도 하니까요. 설명드린 서리 두세 번 마치고 무가 얼기 전에 뽑아내게 되는데 파종 후 70일에서 80일 된 무면 더 좋다고 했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김장무를 뽑아내는 날을 알아보는 몇 가지 요령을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김장무 밭의 모습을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외관을 보는 것이죠. 무밭이 아직은 진한 녹색으로 푸르름이 가득하지만 아랫잎 중에서는 두세 매 정도가 누렇게 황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면 얼추 수확 시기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금장무 뽑으면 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위를 향하려던 잎들이 아래를 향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역시 뽑아낼 때가 됐다고 봅니다. 그러나 무밭 전체가 거의 동시에 시듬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수확기와는 전혀 다른 문제일 경우가 많습니다. 김장무가 다 자랐을 때 잎의 수는 대각 18매 내외 정도입니다. 이것을 기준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재배 일수가 80일 내외 되면 무의 길이는 품종에 따른 차이는 있지만 대강 25cm에서 30cm 안팎이 되고 지상에 드러난 녹색 부분의 지름이 10cm 내외가 됩니다. 수확기일은 무라고 보셔도 됩니다. 대부분의 무는 지상부 녹색 부분보다 지하부의 직경이 더 큰 경우가 많지 싶습니다. 뽑아낸 무의 뿌리털이 아직도 많다면 덜 자란 것이고 뿌리꼬리 부분이 둥그스름하지 않고 뾰족하다면 이 또한 덜 자란 무라고 보게 됩니다. 더 자랄 무란 얘기죠. 무 표면이 매끄러운 것이 좋습니다. 지상부 녹색 부분과 지하부 흰색 부분이 확실할 정도로 분명한 것이 좋으며 녹색 부분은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가 알맞습니다. 손으로 살짝 눌러보았을 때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이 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은 오랜 경험이 필요할 수도 있겠으나 실제 외관을 보며 손끝으로 눌러보면 어렵지 않게 단단함의 세기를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단단하면 수확기가 늦은 것이고 너무 무르면 아직 뽑을 때가 안 된 것이죠. 무는 수확 전 보름 정도부터 물을 주거나 비를 맞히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단맛이 줄고 저장성이 극도로 나빠지게 됩니다. 넓은 면적이 아닌 텃밭이라면 비닐이나 천막지 등을 이용하여 임시로 비를 피하게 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무를 뽑는 11월 초순 이후엔 비가 잘 오진 않지만 그래도 날씨는 알 수 없는 일이니 대비하심이 단맛이 많고 단단하고 품질 좋은 무를 수확하는 기쁨이 되겠습니다. 일기예보 참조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죠. 지금까지 동행해주신 벗님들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